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자, 문창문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문창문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클릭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움직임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자, 요런 키프레임 같은 경우는 자, 자동적으로 매겨지는 게 아니라 자, 맥스상에서 어, 애니메이션 기능을 이용해서 그 약간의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해 주셔야지만 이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그 문이 열리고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때문에 자, 맥스에서 그런 작업을 하시는 방법을 아셔야 될, 아셔야 될 텐데요. 자, 그 방법은 저희 홈페이지 상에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홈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자, 코비 강좌의 온라인 강좌 안에 들어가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수많은 글들이 있는데요. 자, 그 중에 네 번째 페이지에 라이브러리를 등록하는 방법 이 안에 들어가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떤 식으로 맥스에서 작업을 하셔야 되고, 자, 작업하실 때 어떤 부분이 자, 주의, 주의하셔야 된다 라는 내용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만약에 맥스 작업을 개인적으로 하셔서 추가를 하신다 그러실 때는 자, 이 부분을 좀 참고해서 자, 라이브러리 제작을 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좀 더 자세히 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자, 추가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라이브러리 추가 창이 나옵니다. 자, 먼저 오른쪽에 라이브러리 정보 부분에 보시면은 자, 이 지금 추가될 라이브러리에 대한 정보 입력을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 있는 게 용도 구분인데요. 자, 이 라이브러리가 이제 주거시설용 라이브러리다. 그러면은 주거시설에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외에 뭐 지금 현재 있는 현재 등록되어 있는 테마 라이브러리 부분에 좀 추가로 이제 입력을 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요 다른 그 다른 용도의 그 라이브러, 아, 라이브러리 용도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분류 부분에 보시면 이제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자, 벽지로 할 거냐, 아니면 뭐 바닥재로 할 거냐, 타일로 할 거냐, 몰딩으로 할 거냐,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벽지, 바닥재, 타일, 타일, 몰딩 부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투디 라이브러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시고, 자, 선택을 하시고 나중에 파일을 불러오시는 부분에 보시면은 어, 쓰리디 이미지, 쓰리디 형태의 파일을 불러오시는 게 아니라 이미지 형태의 그림 파일을 불러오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너비, 깊이, 높이 부분이 있는데 이 크기 정보 부분에 높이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자, 이, 그 이유는 자, 지금 불러올 수 있는 벽지 자체는 투디 단순한 그림 이미지이기 때문에 너비와 깊이 이미, 어, 정보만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가구 쪽에 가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높이가, 높이 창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 일반 가구나 이제 각종 뭐 주방 가구, 욕실 가구, 인테리어 용품, 외관 용품, 건축 용품, 아트 월, 등박스 같은 경우에는 그 쓰리디 형식으로 된, 쓰리디 형식으로 만들어진 그 라이브러리를 불러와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불러오시게 되면은 요 너비, 깊이, 높이의 정보가 어, 그 해당하는 라이브러리의 사이즈에 맞게 정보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조명 부분, 이 부분은 자, 그냥 추가하실 때 상태에서는 뭐 그 일반적인 쓰리디 라이브러리 불러오는 것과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 불러와서 적용하시고 렌더링을 하실 때는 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불빛이 나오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틀린 것이 문과 그리고 창문 부분. 자, 어떤 게 틀리시냐면, 자, 일반 가구 라이브러리에 보실 때 보면은 자, 밑에서 쫙 보시게 되면은 어, 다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대칭 우파일 부분만 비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이유는 어, 제품 파일과 대칭 파일이 틀린 이유는 <clears throat> 일반적인 가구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그, 그다지 이제 대칭을 하실 일이 없기 때문에 좌우가 똑같은 그냥 형식의 그 뭐 회전을 하거나 아니면 복사를 하거나 이제 이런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칭이 되는 파일을 두 개를 등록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일반적으로 그 대칭 파일을 저희가 잠가 놓은 곳이고요. 자, 문 같은 경우에는 약간 틀리게 됩니다. 자, 그 이유는 자, 문 같은 경우 문고리가 어, 오른쪽에 달린 것도 있고 왼쪽에 달려 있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코비아키에서는 따로 대칭 기능이 지금 현재는 없기 때문에 자, 그 문고리가 오른쪽에 달려 있는 문과 그리고 왼쪽에 달려 있는 문 두 가지를 등록하셔야지만 어, 좌측 우측 두 가지를 모두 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문 같은 경우 자, 선택을 해보시면은 자, 대칭 우파일도 지금 불러오게끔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어, 만약에 일반 가구로 했다 그러실 때는 이제 각종 그 중분류에 해당하는 뭐 어떤 뭐 소파냐 의자냐 아니면 뭐 책상이냐 침대냐 이런 식으로 종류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은 또 소분류로 해서 만약에 각종 장이면은 그게 신발장이냐 책장이냐 거실장이냐 이렇게 또 그 소분류로 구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조사와 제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의의 뭐 그 제조사가 있는 모델이다 그럴 때는 제조사를 넣어 주시면 되고, 자, 제조사에 또 시리즈별로 모델이 있다 그러실 때는 모델 넘버까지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해당하는 라이브러리의 이름을 넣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름을 넣어 주실 때는 한글명도 입력이 가능하지만 가능한 영문으로 아, 영문으로, 어, 여덟 자 이내로 영문이나 숫자를 이용해서 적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 제품 좌파일, 제품 우파일이 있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인 쓰리디 라이브러리는 좌파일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점점점 부분을 누르시면은 자, 쓰리케이브이 파일을 불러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 저희 코비아키에서만 통용되는 파일이기 때문에 자, 요 파일 형식을 눌러보시면 쓰리디에스 파일을 불러오시게끔 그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개인적으로 만드신 맥스에서 만드신 그 쓰리디에스 파일을 불러오실 경우 요 파일로 자, 파일을 찾아와서 불러오시면 되겠고요. 자, 불러오시고 나서 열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또 하나의 창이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맵 파일을 불러와야 되는데요. 자, 재질, 어, 쓰리디에서 작업하신, 어, 쓰리디에스 파일 같은 경우 분명히 기본적인 재질로 들어간 것도 있겠지만 어, 개인적인 이제 그 재질을 추가해서 이제 그 재질을 입히신 파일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럴 경우 저희 코비아키 쪽에 따로 그 파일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재질 파일까지 같이 불러오셔야 되는데요. 자, 그 파일을 불러오게끔 그 맵 정보 창, 맵 정보 그 파일, 아, 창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맵 파일도 같이 불러오셔야지만 제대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자, 어떤 거냐면, 어, 기본적으로, 어, 저희 쪽에서 그 라이브러리를 등록하실 때, 어, 보통 쓰리디에스 파일이나 재질 파일들을 한글명으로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물론 등록은 되지만, 어, 문제가 생기시는 부분은 라이브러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를 하, 어, 이제 등록을 하고 나서 렌더링을, 아, 렌더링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인데, 자, 렌더링을 하시게 되면은 한글 파일 같은 경우, 한글 파일로 등록되어 있을 경우 그 정보를, 어, 그 저희 렌더링 프로그램 자체에서 정-, 정상적으로 인식을 하지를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어, 쓰리디에스 파일과 재질 파일 모두, 어, 가능하면 영문이나 숫자로 여덟 자 이내로 입력을 해주셔야지만 정상적으로 렌더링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 좀 주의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콘 파일이 있는데, 자, 요건 어떤 것이냐면은, 자, 지금 하나를 제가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열기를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요 오른쪽에 요 이미지, 자, 미리 보는 이미지를 이제 불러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 내가 적용한 파일 자체가 어떤 그림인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 파일이 어떤 그림이다라는 것을 미리 보여줄 수 있는 이미지를 불러오는 아이콘 파일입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 비엠피 파일로 만든 아이콘 파일을 불러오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아이콘 파일은, 어, 뭐 따로 화면을 캡처 하신다든지 이제 여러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서 자, 사이즈는 삼백에 삼백 정도의 사이즈로 비엠피 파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이제 상세 정보 부분에서 이제 상세한 정보를 더 입력하고 싶으시면 넣으시면 되고, 자, 요 부분에서 추가를 눌러주시면은 라이브러리가 추가가 됩니다. 자, 추가하신 라이브러리는 물론 이 안에 탑재가 되지만 가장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내 가구 쪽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추가하신 라이브러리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자, 요 안에 그 요 안에서 이제 추가하신 라이브러리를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외에 이제 벽지나 어, 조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쓰리디 라이브러리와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이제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 좀 더 자세한 방법은 이제 매뉴얼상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번 시간에 라이브러리 창에 대한 상세한 정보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요 부분은 좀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헷갈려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뉴얼과 같이 참고를 해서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모르시는 점이 있다면 저희 고객지원센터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요번 시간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